아직 안 나오셨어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춘천시 춘천을 왔습니다. 춘천을 와서 오늘 김유정역 주변을 우리가 문학촌 주변을 관광도 하고 역사적인 또 문학 역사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선 춘천시 관광 안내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광 안내도로 보면 이게 이제 춘천시 지도인데요. 우선 서울 쪽에서부터 왔기 때문에 서울 쪽에서 들어오면은 저쪽에 남양주 청평이 밑에 보입니다.
그렇죠. 남양주 청평.
예, 남양주 청평 보이고 거기 조금 위에 보면 남이섬이 보입니다. 남이섬.
예, 남이섬.
예, 남이섬이 보이고 남이섬 위에를 이제 우리가 올라가는데 지금 기차를 타고 온 건 아닙니다만은 뭐 지금 ITX도 다니고 이러지만은 승용차를 타고 이 우측으로 쭉 지나와서 강촌 쪽으로 지나서 남산면이 있고 그리고 김유정역으로 들어와서 지금 여기가 김유정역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옆이 김유정 문학촌, 문학마을, 김유정 문학촌이라 그러죠. 문학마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여러 가지 고분도 있고, 뭐 춘천은 원래 뭐 닭갈비가 유명해서 사방이 닭갈비 식당이 보이고 그렇습니다만은, 이게 김유정역 주변에는 우리가 관광지로는 또 강촌 레일 파크라고 해갖고 레일 일종의 그 놀이기구죠. 그걸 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김유정 마을 문학마을촌은 우리가 소설가 김유정 일제시대 때를 중심으로 이분이 굉장히 짧게 살았어요. 뭐 29세까지 살았는지. 근데 작품은 아주 많이 남아있는 그런 것을 여기 이제 관광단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김유정역 주변에 있는 문학에 대한 사항은 우리 저 김 국장이, 화평방송 김 국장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화평방송 김경옥입니다. 저희는 지금 춘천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여러분들께서 춘천하면 남이섬을 떠오르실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남이섬이 아닌 문학의 향기가 가득 찬 김유정역에 와 있습니다. 김유정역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김유정 소설가로 유명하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나기, 봄봄 뭐 등등 많은 소설을 쓴 작가입니다. 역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신남역이 김유정역이 된 사연이 있다고 해요. 김유정역은 1939년 7월 25일 신남역이라는 이름의 경춘선 보통역으로 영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의 위치가 당시 행정구역상 신남면이었기 때문이었죠.
2004년 12월 1일 신남역은 문인들과 지역 주민들의 요청에 따라 한국 철도 역사 최초로 인물명을 딴 김유정역으로 개명한 것입니다. 바로 역 앞에 위치한 실내 마을이 소설 봄봄 동백꽃으로 유명한 소설가 김유정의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아, 동백꽃? 그러면 좀 의아해 하실지 모르는데요. 동백꽃은 시골 배경으로 남녀 간의 사랑을 이야기한 그 동백꽃 소설입니다. 2012년 12월 경춘선 복선 전철 사업으로 지금의 전통 한옥 역사로 이전하고 옛 역사는 준철도 기념물로 지정되어 보존되고 있습니다. 새 역사의 역명판과 행성판이 수도권 전철역 가운데 유일하게 한글 궁서체로 표기되어 있어 이채롭다고 합니다. 지역의 이야기에서요. 역에서 시작하는 문학기행 실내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내 이야기길. 2010년 12월 10일 서울과 춘천을 이어주던 경춘선 무궁화호 열차가 마지막 운행을 마쳤습니다. 오랫동안 청춘들과 그 추억을 실어 나르던 열차였습니다. 경춘선 단선철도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추억은 고스란히 길 위에 남았습니다. 열차에서 바라보았던 아름다운 북한강 모습도 8km 레일바이크를 통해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유정역은 천천히 걸으며 둘러보기 좋은 곳입니다. 김유정역 바로 옆 김유정 문학관을 시작으로 하는 실내 이야기길 바로 이것입니다. 춘천에는 각각 다른 테마를 가진 봄내길 7개의 코스가 있습니다. 그중 제1코스 실내 이야기길은 소설 속의 이야기를 따라서 걷는 문학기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여기 춘천에 왔으니까요. 레일 바이크도 타볼 계획이고 또 김유정 문학관도 둘러보고요. 또 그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합니다. 다음에 대해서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축복방송 이성훈 대표님.
예, 이곳은 이제 춘천은 지금 3, 7, 21, 21곳에 갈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주요 관광지를 보게 되면은 처음에 이제 나와 있는 곳이 강촌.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죠? 강촌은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아마 상당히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등선폭포, 이제 삼악산에 등선폭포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제 뭐 폭포 같은 경우에는 서면 쪽에 이 삼악산이라는 그런 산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등선폭포라는 곳이 상당히 경치를 자아내는 그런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양강 스카이워크, 그 다음에 소양강 처녀상이 이제 소양강의 그 상류 쪽에 올라가게 되면은 그 춘천의 명물로 그렇게 자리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나와 있는 것이 김유정 문학마을. 지금 이곳에 나와 있는 김유정역의 이제 이 곳에 자리하고 있는 김유정 문학마을이 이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박물관이라고 이제 토이 로봇관이라는 곳이 있다는데, 요건 조금 생소한데 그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강아지 숲 테마파크, 지금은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요새 애완동물들이 이제 그 많이 있다 보니까 강아지 숲을 이렇게 조성을 해가지고 그 테마파크를 이렇게 조성을 해놨다고 합니다.
애완견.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곳이 강원도 도립 화목원. 여기는 이제 화목원이다 보니까 이제 뭐 여기는 뭐 꽃들이 이제 많이 좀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게 되면은 그 사진상으로 보게 되면은 사진 그 물과 정자와 꽃이 그렇게 어우러져 있는 그런 대표 사진이 지금 올라와 있죠. 그 다음에 용화산 자연휴양림, 이제 심신이 많이 지쳐 있는 세상을 살다 보니까 요새는 자연휴양림들을 상당히 많이 찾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요 용화산 자연휴양림이라는 곳이 그 조성이 잘 돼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이드 가든. 제이드 가든 요것은 좀 생소하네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가든이니까 뭐 그 하여간 쉼이 잘 돼 있겠죠? 그죠?
식당은 아니겠죠. 뭐 그냥 그대로 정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가든은 아닌 것 같고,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청평사. 청평사는 이제 오래돼 있는 그 유래가 있는 그러한 절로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춘천 인형극장, 인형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그 인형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는 그런 곳 같아요. 그 다음에 요 남이섬은 그 세계적으로 지금 이 동남아 쪽에서 뭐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러한 섬이죠. 그 다음에 구곡폭포, 문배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구곡폭포가 전경을 자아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소양강댐, 이곳은 이제 그 거의 개방을 하지 않는데 태풍이 온다든지 아니면은 그 장마가 졌을 때 그럴 때만 지금 개방을 하고 있는데, 그 개방을 하게 되면은 그 웅장함에 그 많이 놀란다고 하죠. 그 다음에 카누 물레길이 있어요. 남항 이제 북한강 이쪽에는 지금 북한강이니까 북한강 상류 쪽에 지금 카누 물레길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강촌 레일파크, 이제 아까도 뭐 전자에서 이렇게 얘기했듯이 지금 이곳은 그 레일을 철길을 이용을 해서 그렇게 지금 레일파크가 조성이 돼 있어서 그 곳곳을 누빌 수 있는 그런 곳이죠. 그 다음에 춘천의 대표 음식 막국수하고 닭갈비가 유명한데 여기에는 막국수 체험 박물관이라는 곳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춘천 박사마을 어린이 글램핑장, 요건 뭐 그대로 그냥 글램핑장이네요.
네.
그 다음에 춘천박물관, 국립춘천박물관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집다리골 자연휴양림, 이쪽은 뭐 강원도다 보니까 휴양림하고 그 옆에 구곡폭포 국민여가 캠핑장처럼 이런 식으로 그 자연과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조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이상한 축복방송의 이성훈 감독께서 주요 관광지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는 전체 이 김유정역 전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김유정역에 대한
김유정역이 특이한 것은 한옥으로 지어졌다는 것이 조금 특이한 면인 것 같습니다. 네.
한옥의 현판입니다.
네.
아주 글자체가 멋있습니다. 예. 자, 멀리서 김유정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하게 인명을 따가지고 지은 역이 김유정역 하나, 딱 하나래요. 그래서 김유정역이 더 유명하지 않을까요?
유명하죠.
네.
이름을 지었다는 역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은 역을 뭐 국내에는 볼 수가 없죠.
어렵죠? 예, 예.
예. 그래서 특이한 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네.
예. 이건 뭐 신축한 지가 옛날에 과거 폐역인 예.
아, 저기, 원래 이 역이요. 있던 것은 역사가 그대로 보존돼 있고요.
예.
이곳에 신축으로 새로 김유정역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네.
예.
뭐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집이 아주 깨끗하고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깨끗하죠?
막 관광객들이 이 역을 통해서 많이 내릴 것 같아요.
예.
많이 오고. 예.
예.
과거에는 우리가 7080 세대는 강변역이 굉장히 거기가 상당히 유명했죠.
상당히 유명했죠. 강변역이. 그죠?
근데 지금은 강변역이 죽었답니다. 그게 죽고 오히려 이쪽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고 있다 그러죠.
예. 유입되고 있죠, 관광객들이.
예.
또 오늘은 저희가 케이블카를 타볼 계획이었었는데요. 케이블카가 전부 다 매진이라고 오늘 <laughs>
예, 사막산 케이블을 이따 오후에 갈 예정인데, 현재 그 한꺼번에 그 이제 뭐 차량 예, 예, 그렇죠.
1시간에 400명이 탈 수 있는 케이블카인데요.
네.
저희들이 이제 사전에 예약하지 못했고 어젯밤에 예약하려고 보니까요, 다 매진이 돼가지고 오늘은 탈 수가 없다네요. 예, 그래서 혹시 케이블카 이쪽에 타실 분들은 미리미리 예약해 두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뭐 이따가 한번 현장을 가보도록 하죠. 가봐서 확인을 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케이블카는 탈 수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만약에 타지 못한다 하더라도 현장 주변이나 또 많은 그 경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녹화를 좀 해서 방송을 위해서 자료로 데이터로 좀 쓰려고 그럴 예정입니다.
예. 예.
지금 뭐 아침 이제 9시가 조금 넘었는데 저들이 아침 6시 반에 출발해서 집을 나서서 춘천을 왔습니다. 춘천을 오기는 왔는데 아침에 안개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었어요. 그래서 춘천 쪽은 호수가 호반의 도시다 보니까 안개가 많이 끼었구나. 그런데 지금 다시 안개가 그치고 태양이 아주 빛나는 브라이트한 아침 날씨가 되었어요. 공기도 좋고, 또 여기는 김유정역 주차장인데 주차장 이쪽이 굉장히 넓고 공간이 굉장히 좋네요.
네네.
뭐 여기 또 옆에 교회도 있고요. 여기 저들은 뭐 교회 관련 또 많이 쫓아다니는데 여기 보니까 교회도 있고 주위에 뭐 또 닭갈비 막국수 먹는 데도 있고, 이 동네가 아까 여기 동네가 무슨 마을? 그 마을이 있었죠. 이름이 김유정의 태어난 마을인 것 같은데, 그 마을이 또 뒤에 배경 있어서 문학촌으로서는 아주 그냥 굉장히 알려진 곳입니다.
예. 예, 저희는 인천에서요, 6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방송을 15분간 했습니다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던 길에 안개가 많이 끼었던 것은 북한강의
예, 예.
북한강의 물줄기에 물안개가 많이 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일행들을 만나기 위해서 저희는 차량으로 이동했지만 또 열차로 이동하시는 동안에 저희가 잠시 또 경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드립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 영상으로 찍고 있는데요.
자, 이곳은 지금 김유정역 그 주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있네요. 제 뒤쪽으로는 과천 레일
자, 이제 이따 오후에 또 있으니까 지금은 마무리하겠습니다.